对于刚才公诉人所说的，他这个话的意思好像就是我拿了东西还不认。
这个被告人李小龙，
我李小龙就是我敢做敢当，我拿了就是拿了，没拿我就是没拿，对吧？
你这种没有人性的杀人魔王，就是千刀万剐了你，也平不了我们受害人、受害人家属的心头之恨啊！
给予哈死者一个公平的交代，给予被害人和家属们一个交代，给予广大全国人民哈一个交代，对杀人恶魔李小龙给予最严厉、最严厉的惩罚。
正因为都没弄上钱，所以我才连续作案。如果能弄个弄点钱的话，我也许会暂停一段时间。
이 이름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익숙한 이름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 다루는 이소룡은 영화 속 전설적인 무술가가 아니라 인간의 탈을 쓴 진짜 악마였습니다. 그는 망치 하나만 들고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단 삼 년 남짓한 시간 동안 그는 무려 삼십사 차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스물세 명이 목숨을 잃고 아홉 명이 크게 다쳤으며 두 명은 성범죄 피해를 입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피해자 대부분이 여성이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육십 세 이상 고령자만 열 명에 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닝샤에서 벌어진 연쇄 침입 강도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까지 그는 허베이성, 산시성 등 다섯 개 성과 도시를 떠돌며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난방 점검 기사로 위장해 피해자의 집에 들어간 뒤 잔혹한 범행을 저지르며 기세를 높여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소룡은 왜 이 길을 택했을까요? 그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무엇이 그를 이렇게 잔혹한 괴물로 만든 걸까요? 그리고 마지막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소룡은 천구백육십사 년 십일월 닝샤 자치구 인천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본명은 이샹둥. 평범한 노동자 가정의 아들로 키는 백육십팔, 중간 체격이었습니다. 겉보기에 집안은 넉넉해 굶거나 힘들게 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랑과 돌봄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사이가 좋지 않았고 다툼은 일상이었습니다. 심하면 서로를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아버지는 왜소한 체격의 안경을 쓴 사람이었지만 성격은 극도로 편협하고 공격적이었습니다. 이소룡은 바로 아버지의 폭력성과 냉혹함을 고스란히 물려받았습니다. 그가 어릴 적부터 경험한 훈육 방식은 단 하나였습니다. 맞는 것. 말을 안 들으면 가차없이 매질이 가해졌습니다. 매질 방식도 다양했습니다. 때론 매달아 놓고, 때론 묶어놓고. 다섯 살 무렵 한 번은 아버지를 화나게 한 죄로 귀싸대기를 크게 맞았습니다. 그 충격으로 왼쪽 귀가 영구적으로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고작 다섯 살.
그 나이에 그것도 친아버지에게서 평생 상처를 입은 것입니다. 이런 가정 환경에서 정상적으로 자라날 수 있었을까요? 그런 환경 속에서 이소룡은 일찍부터 반항적으로 변했습니다. 불과 일곱 살 때 그는 집을 뛰쳐나가 사회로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이에 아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택한 건 단 하나, 도둑질이었습니다. 워낙 어리다 보니 훔치는 것도 대부분 먹을거리였습니다. 들켜도 크게 혼나는 정도였지 큰 처벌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소룡은 십 년 동안 길 위에서 방황하며 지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열일곱 살이 된 이소룡은 결국 절도 혐의로 붙잡혀 소년교도소에 수감됩니다. 하지만 이듬해 허술한 관리 틈을 타 몰래 탈출해 다시 옛 습관을 이어갔습니다. 오랜 기간 이어진 이런 소매치기와 절도는 그를 게으르고 안일하게만 살려는 성격으로 굳혀버렸습니다. 땀 흘려 일하려는 생각은 아예 사라졌습니다. 결국 일 년 만에 다시 붙잡히게 됩니다. 그는 이제 만 열여덟 살. 법원은 그에게 징역 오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또다시 도주를 시도하다 실패했고 형량이 이 년 더 늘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이 되어서야 겨우 형기를 마치고 감옥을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스물다섯 살. 말하자면 그의 온 청춘은 감옥 속에서 사라진 셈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마침내 형기를 마친 이소룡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기다리는 건 따뜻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는 이미 이혼했고 각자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돌아갈 집조차 없는 현실 앞에서 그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훔치지 말자. 이번에 또 잡히면 무거운 형을 피할 수 없다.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그는 이름을 바꿨습니다. 본명 이샹둥 대신 어릴 적부터 우상이었던 세상에 알려진 이름 이소룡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는 제대로 학교도 다니지 못했고 청춘 대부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배운 기술 하나 없으니 할 수 있는 건 그저 임시 일용직뿐이었습니다. 벌이는 너무 적었고 생활은 도저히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또다시 예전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도둑질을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달 뒤 다시 경찰에 붙잡혔고 그의 세 번째 수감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그는 병을 이유로 보석 석방을 허가받았습니다. 같은 해 집안에서 그에게 여자를 한 명 소개해줍니다. 그 나이 서른을 앞둔 이소룡에게 결혼은 더 미룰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상대는 허씨 성을 가진 여성, 만난 지 오래되지 않아 곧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결혼 후 이소룡은 생전 처음으로 가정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부부는 몇 년 동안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보냈습니다. 그것은 이소룡 인생에서 가장 평온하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 가정을 정말 아꼈고 아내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이번만큼은 바르게 살아보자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된 노동으로 버는 돈은 너무 적었습니다. 그는 돈이 너무 늦게 모인다고 느꼈고 결국 다시 범죄의 길로 발을 들여놓고 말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소룡은 네 번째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자유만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세상에서 유일하게 의지하던 온기마저도 잃게 됩니다. 바로 아내가 이혼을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그는 아내를 깊이 그리워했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이혼은 감정이 끝나서가 아니야. 형기가 너무 길다 보니 아내가 기다릴 수 없었던 것뿐이야. 내가 조금이라도 빨리 나간다면 반드시 다시 함께할 수 있을 거야. 그는 감형을 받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모범수로 생활하며 줄곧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뒤 마침내 출소했을 때 그가 마주한 건 믿을 수 없는 비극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아내가 이미 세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채 발견된 것이죠. 그 순간 이소룡은 완전히 얼어붙은 듯 충격에 빠졌습니다. 뒤늦게 전해들은 진실은 더 끔찍했습니다. 이혼 후 아내는 다른 남자를 만났지만 사기꾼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아내의 돈을 모두 빼앗고 감정까지 기만한 뒤 잔혹하게 떠나버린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절망 끝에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실은 이소룡에게 치명적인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빨리 감형을 받아 나가 아내와 다시 함께하며 지난 잘못을 보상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놓인 현실은 아내의 죽음뿐이었습니다. 이소룡은 깊은 절망에 빠졌고 곧 그 감정은 분노로 뒤바뀌었습니다. 그 분노는 오로지 그 사기꾼을 향했습니다. 어떻게든 찾아내서 반드시 내 손으로 심판하겠다. 그는 이를 악물고 다짐했습니다. 사기꾼을 찾는 동안 이소룡은 종종 거리의 여성들을 찾아가 욕망을 해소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뜻밖에도 한 소녀에게 빠져들게 됩니다. 그녀의 성은 류, 나이는 고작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나이는 어렸지만 이미 세상에 익숙한 태도를 보였고 그녀에게 이소룡은 단지 돈을 쓰고 즐기다 가는 손님일 뿐 진심을 줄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소룡은 달랐습니다. 그는 곧 그녀에게 빠져들었고 금세 집착에 가까운 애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무렵 그의 아버지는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장사가 괜찮았지만 맞은편에 새로운 가게가 들어서면서 손님을 대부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화를 참지 못한 아버지는 아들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네오는 배짱도 있고 과감하지 않느냐. 아버지가 곤란하다. 옆집 가게를 좀 처리해 줄 수 없겠느냐. 잠시 생각하던 이소룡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할 수는 있지. 하지만 공짜는 안 돼. 아버지라도 돈은 주셔야 해. 망설임 없던 아버지는 곧바로 현금 사천 위안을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소룡은 그 돈으로 곧장 샤오류와 술을 마시고 즐기는 데 써버렸습니다. 며칠 뒤 그는 한밤중에 몰래 경쟁 가게 앞으로 갔습니다. 그곳에 기름을 뿌린 뒤 불을 붙이고는 흔적도 없이 달아났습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치솟았지만 누구도 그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경찰조차도 이 방화 사건의 배후가 이소룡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샤오류는 다시 이소룡을 찾아왔습니다. 요즘 손에 돈이 없어. 삼천 위안만 내놔.
이소룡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샤오류는 곧바로 얼굴을 바꾸며 협박했습니다. 안 주면 공안국에 내 방화 사건을 신고하겠어. 그렇게 되면 너도 네 아버지도 같이 감옥에 가야 해. 최소 십 년, 팔 년은 꼼짝없을걸? 이 말은 이소룡을 분노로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믿고 마음을 준 여자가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쥐고 협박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 끔찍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어차피 언젠간 사람을 죽일 거다. 그 남자 사기꾼을 못 찾았다면 이 여자부터 시작하면 되지 않나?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육일 밤 닝샤 인천시 신화가의 한 영화관 건물 옥상. 이소룡은 샤오류를 불러내 마지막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었지만 샤오류는 태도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강압적이었고 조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분노를 억누르지 못한 이소룡은 미리 준비해둔 칼을 꺼내 그녀에게 마구 휘둘렀습니다. 순식간에 샤오류는 바닥에 쓰러졌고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첫 번째 살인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극도의 공포에 휩싸여 곧장 산시성 타이위안시로 도망쳤습니다. 곧 경찰은 현장을 발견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소룡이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자 전국에 지명수 배령이 내려졌습니다. 겉으로는 협조하는 척했지만 그의 동생과 여동생은 경찰이 떠나자마자 몰래 돈을 모아 보내주며 집에 오지 말고 계속 숨어 지내라 라고 당부했습니다. 그 덕분에 이소룡은 타이위안에서 반년 넘게 몸을 숨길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는 점점 두려움도 잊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인천으로 돌아가 다시 그 남자 사기꾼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그는 다시 인천으로 돌아와 사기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뒤져도 단서는 없었고 가진 돈도 바닥났습니다. 처음엔 다시 도둑질을 생각했지만 곧 포기했습니다. 이미 네 번이나 감옥에 다녀왔고 게다가 살인까지 했다. 이번에 잡히면 끝장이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사람을 한 명 죽였건 열 명 죽였건 결국 결과는 같다. 그렇다면 차라리 끝까지 가는 거야. 그 뒤 그는 새로운 범행 수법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난방 수리기사로 위장해 집에 들어가 범행을 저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팔일 이소룡은 망치를 들고 파란 작업복에 모자를 눌러쓰고는 한 집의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곧 겨울철 난방이 시작되니까 설비 점검을 해야 합니다. 집주인은 이른이 넘은 고씨 할머니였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간 그는 할머니가 방심한 틈을 타 망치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단번에 할머니를 쓰러뜨렸습니다. 그 후 집안을 샅샅이 뒤져 현금 몇백 위안과 금목걸이 한 개를 챙겨 달아났습니다. 보름 뒤인 시월 이십삼일 산시성 타이위안시의 한 가스 회사 사택에서 또다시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육십 대 여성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본 광경은 방 안 바닥, 침대까지 피가 흥건했습니다. 법의학 감정 결과 피해자는 둔기로 머리를 강타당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게다가 집안은 심하게 뒤져져 있었지만 현장에는 지문이나 발자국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범인이 치밀하게 증거를 없앤 것이 분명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주민들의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사건 당일 이곳에서 난방 수리공을 자처하는 한 남자가 목격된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또 다른 단서가 발견됐습니다. 바로 거주자 명단이 빼곡히 적힌 수첩이었습니다. 경찰은 즉각 추정했습니다. 이 난방 수리공이 바로 범인일 가능성이 크다. 타이위안 경찰은 곧 사건 공지를 내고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사건은 좀처럼 진전되지 않았습니다. 이소룡은 범행 전 일일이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며 상황을 살폈습니다. 집에 사람이 많거나 살림이 어려워 보이면 실제로 점검만 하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표적이라고 판단되면 방심한 순간 망치를 휘둘렀습니다. 그의 범행 논리는 점점 더 치밀해졌고 연쇄 범죄자로서의 패턴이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팔 일 그는 허베이성 바오딩시로 이동해 은행 사택에서 허씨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육 일 뒤 십일월 이십사 일에는 허난성 정저우시에서 우씨 여성을 공격했습니다. 이후 다시 허베이성 창저우시로 돌아와 또 다른 여성에게 중상을 입혔습니다. 이해 그의 범행 중 두 명의 피해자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소룡의 수법은 거의 일정했습니다. 항상 모자와 장갑을 착용해 증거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망치로 머리를 가격하고 금품을 찾았습니다. 범행 후에는 곧바로 다른 도시로 도주했습니다. 그는 이미 본격적인 연쇄 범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봄이 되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난방 점검이라는 핑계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는 할 수 없이 범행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모은 돈은 수만 위안, 당장 생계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는 산시성 서우양현의 작은 가게를 얻어 음반 영상 가게를 열며 겉으로는 평범한 생활을 가장했습니다. 그곳에서 또 다른 열일곱 살 소녀 샤오홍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곧 연인이 되었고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음반 가게는 제대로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돈은 점점 바닥나기 시작했고 이소룡은 속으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 진짜 생계 수단은 결국 강도뿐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사 일 그는 다시 범행에 나섰습니다. 허베이성 스자좌ং시 낡은 작업복을 걸치고 모자를 눌러쓴 채 난방 수리공으로 위장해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날 그는 오십칠 세 독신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살림이 괜찮아 보이고 집에는 혼자 있었습니다. 망치를 휘둘러 여성을 쓰러뜨린 그는 집안을 뒤졌지만 겨우 몇백 위안만 챙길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인 십일월 이십사일 스자좡 가스 회사 사택에서 또 한 명의 여성 근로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로부터 나흘 뒤 그는 스자좡의 다른 주거지 두 곳에서 잇따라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오십구 세 여성이 숨졌습니다. 단 열흘 사이 그는 스자좡에서 세 명을 살해했습니다. 도시는 공포에 휩싸였고 경찰은 초비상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가 챙긴 금품은 여전히 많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사일 허베이성 바오딩의 한 주택가. 그는 또다시 오십 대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소룡은 매번 장갑과 모자를 착용해 흔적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망치는 범행 후 곧 버리고 다음에는 새 것을 구했습니다. 당시에는 씨씨티비나 감시장치가 많지 않았기에 경찰의 수사는 번번이 막혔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그는 다시 타이위안에서 육십 대 여성을 공격해 숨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챙긴 것은 여전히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경찰은 막대한 인력을 투입했지만 수사는 거의 진전을 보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이소룡의 기세는 점점 더 대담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말, 그는 자신이 훔쳐낸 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왜곡된 새로운 욕망을 품게 됩니다. 차라리 직업 킬러가 된다면 어떨까? 돈 받고 사람을 없애주면 한 번에 수만 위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는 명성을 얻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명성은 어디서 오는가? 바로 죽인 사람의 수였습니다. 많이 죽일수록 더 이름이 알려질 것이라고 믿었던 겁니다. 그때부터 그의 범행은 더욱 광기에 휩싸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하반기 겨울이 다가오자 사람들의 불안은 극도로 고조되었습니다. 혹시 그 남방공 살인마가 또 나타나지 않을까? 경찰도 경계를 강화했지만 결국 사람들의 두려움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삼십일 타이위안 타오위안 남로 단씨 여성이 살해되고 금반지 한 개가 사라졌습니다. 구월 십오일 타이위안시 조사원 숙소 탕씨와 둥씨 여성 두 명이 목숨을 잃었고 금반지 네 개가 사라졌습니다. 구월 십구일 타이위안 먀오첸제 자오씨 여성이 살해당하고 장신구와 현금 삼십 위안이 사라졌습니다. 시월 십사일 타이위안 진안신춘 궈씨 여성이 사망했고 금반지 한 개, 담배 한 갑, 양말 두 켤레가 사라졌습니다. 같은 날 인근 건안신춘 천씨 여성이 피해자가 되었고 금반지와 현금 이백오십 위안이 사라졌습니다. 단 한 달 남짓한 기간 동안 그는 타이위안에서 다섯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그의 범행은 너무나 잔혹했고 결국 온 나라가 충격과 공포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타이위안 경찰이 사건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던 바로 그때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사일 사이 타이위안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위츠시에서 또다시 네 건의 침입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결과 세 명이 목숨을 잃고 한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타이위안, 스자좡, 위츠 세 지역에서 연속으로 살인사건이 일어나자 사회 전체가 극도의 공포와 불안에 빠졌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팔일, 구일, 십일 단 사흘 동안 이소룡은 스자좡에서 무려 십 건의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여섯 명이 목숨을 잃고 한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거의 하루 두 건의 속도로 벌어진 광기 어린 범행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낮에 범행을 저지르고도 밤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때의 이소룡은 이미 완전히 통제 불능의 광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람을 해치면서도 그가 손에 넣은 돈은 여전히 많지 않았습니다. 불안이 커질수록 범행 횟수는 오히려 더 잦아졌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하나의 집착만 남아 있었습니다. 횟수가 많아지면 돈도 언젠가는 쌓일 것이다. 단 며칠 만에 이어진 스자좌의 유혈 사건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현지 경찰은 곧바로 도시 전체를 봉쇄했습니다. 여러 성과 도시에서 범행이 이어지자 마침내 중국 공안부도 직접 개입했습니다. 수사를 돕기 위해 파견된 이는 신필마량이라 불리던 장신 형사였습니다. 그는 피해자 가족과 주민들을 끈질기게 탐문하며 증언을 토대로 범인의 몽타주를 완성했습니다. 나이 약 삼십사 세, 키 약 백육십칠 센티미터, 정수리 부위 머리숱이 드물음, 오른쪽 눈 근육이 떨리는 특징. 이 초상화는 사건 해결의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일 밤 스자좌는 말 그대로 철통같이 봉쇄됐습니다. 시내 모든 출구에서 차량 검문이 이루어졌고 도심 곳곳에서 전면 수색이 벌어졌습니다. 삼천 명의 자원 치안 인력과 사천 명의 순찰 인원이 몽타주를 들고 집집마다 확인에 나섰습니다. 이는 건국 이래 가장 규모가 큰 대대적인 검문 작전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범죄자가 이 과정에서 체포되었지만 정작 남방공 살인마에 대한 단서는 여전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타이위안 경찰 역시 전례 없는 대수색에 나섰습니다. 사천 곳이 넘는 임대주택을 조사했고 천구백오십육 개 노동자 팀을 확인했으며 천여 곳의 셋방을 뒤졌습니다. 오만 명이 넘는 임시 거주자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철저한 수색에도 불구하고 범인은 마치 공기 중으로 사라진 듯 자취를 감췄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이소룡은 범행 중 휴대전화 한 대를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범행 후에는 줄곧 전원을 꺼둔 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보통 이런 경우 범인이 곧바로 심카드를 버린다고 판단했지만 혹시 모른다는 생각에 끝까지 그 번호를 감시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육일 드디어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그는 갑자기 휴대전화를 켜더니 두 개의 집 전화로 전화를 걸었던 겁니다. 비록 받는 이는 없었고 금세 끊겼지만 이 기록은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추적 결과 신호는 타이위안 카이화스 시장 삼 층에 있는 불법 선물거래소에서 잡혔습니다. 경찰은 그 시장을 무려 나흘 동안 잠복 감시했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 경찰은 정역적으로 단속을 벌였습니다. 열 명이 넘는 용의자들을 한꺼번에 통제하던 중 수상적인 한 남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나이는 서른 안팎, 키는 작고 체구는 왜소했습니다. 정수리 머리숱이 성그럽고 오른쪽 눈 근육이 떨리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모습은 장신 형사가 그린 몽타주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류쥔, 스물여덟 살, 산시성 퉁관 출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인 질문에는 끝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신분증을 확인하자 사진과 인상이 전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수배 전단 속 인물과 너무도 흡사했습니다. 결국 그는 파출소로 연행되었습니다. 고강도의 신문이 두 시간가량 이어지자 마침내 그의 심리적 방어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스스로가 바로 경찰이 수개월간 추적하던 난방공 살인마 이소룡임을 자백했습니다. 며칠 동안 그는 스자좌, 타이위안, 위치에서의 범행을 털어놓았고 타이위안에서의 은신처까지 실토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은 곧바로 그의 은신처로 들이닥쳤습니다. 그곳에서는 연인 샤오홍이 짐을 챙겨 달아나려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집안에서는 금목걸이, 반지 등 다수의 장물이 발견됐습니다. 이 물품들은 외지에서 발생한 사건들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소룡의 정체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연인이 체포됐다는 소식을 들은 이소룡은 구치소에서 극도로 흥분했습니다. 그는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안 할 거다. 그러자 경찰은 차갑게 답했습니다. 네가 말하지 않아도 널 단죄할 증거는 이미 충분하다. 그러나 그는 오히려 비웃듯 말했습니다. 잘 됐네. 그러면 난 계속 입 다물 거다. 난 죽음 따윈 두렵지 않다. 이후 그는 단식투쟁을 벌였고 결국 구치소에서는 포도당 주사를 놓으며 그의 생명을 겨우 유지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함께 수감된 사람의 머리를 짓밟아 죽일 뻔한 사건까지 일으켰습니다. 이는 타이위안 구치소 역사상 최초의 심각한 폭력 사고로 기록됐습니다. 그 후 그는 독방에 격리 수용되었습니다. 체포된 천구백구십구 년 말부터 이소룡은 끝까지 버티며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천 년 오월 그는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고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경찰이 이미 파악한 스물두 건 외에도 그는 닝샤, 정저우, 더저우, 바오딩 등지에서 추가로 열두 건의 범행을 저질렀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천 년 유월 육일 타이위안시 중급인민법원 세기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은 이소룡에게 세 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살인죄, 강도죄, 성범죄. 기소장만 읽는데도 무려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의 그는 반성은커녕 오히려 뻔뻔했습니다. 나는 내가 한 일을 숨기지 않는다. 훔쳤으면 훔쳤다고 말하고 안 했으면 안 했다고 말한다. 그들이 너무 가난해서 돈이 안 됐다.
그래서 계속 범행을 이어간 거다. 그의 태도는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 년 팔월 구일 타이위안시 법원은 공개 재판에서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소룡, 사형, 즉시 집행, 범행 기록, 범행 횟수, 총 서른네 건, 살인 단독, 일 건, 강도살인, 삼십삼 건 피해자, 스물세 명 사망, 아홉 명 중상, 성범죄 두 건. 이는 건국 이후 단일 범인으로서는 가장 많은 살인을 저지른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결국 수많은 목숨을 앗아가며 공포를 퍼뜨린 이 악마는 이천 년 여름 법의 심판 앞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